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바로 저희 동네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이죠. 이곳 저희가 서 있는 중앙공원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타코야키 차도 가끔 오고요. 아이들 어른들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휴식을 취하러 찾아오는 곳인 것 같아요.
가끔 자전거를 타는 많은 아이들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바로 여기 용인 신촌중학교인데요.
일단 저희 학교는 경사가 있어서 올 때 오르막길이 있다는 점과 많은 친구들이 버스를 타고 이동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그럼 저희가 뒷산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는 저희 동네에서 가장 가까운 산인데요. 초등학교 때 아빠를 따녀서 따라서 다 같이 많이 다녔었던 기억이 있는 산입니다. 지금도 종종 다니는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왼쪽에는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주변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산입니다. 그럼 저희 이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저희 동네의 자랑 카페거리입니다.
이곳은 항상 사람들로 북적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할로윈엔 다른 동네에서도 카페거리, 카페거리로 많이들 구경을 오시더라고요.
그럼 저희가 이곳 카페거리의 마을 주민으로서 맛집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긴 스시센입니다. 초밥과 우동, 마끼 등 다양한 종류의 메뉴들을 점심에 가면 런치 세트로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해서 항상 자주 가는 식당이에요.
여기는 경양카츠입니다. 돈가스와 파스타 모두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외관과 내부까지도 분위기가 아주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이곳은 더블유 빵집인데요. 정말 맛있는 빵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가면 항상 빵들이 거의 다 팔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휘낭시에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카페거리 안에서도 개인의 거리에 있는 이곳은 에코의 서재 카페입니다. 카페거리에서 꽤나 오래된 곳이죠. 하지만 카페 내부는 올드한 것 없이 정말 예쁩니다. 사장님께서 관리를 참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